자, 황주의 너를 기다리는 동안이라는 작품인데요. 자, 이 작품에서 여러분들이 미리 봐야 될 게 하나 있어요. 바로 뭐냐. 자, 작가는 자기 의도, 어떤 작품에 자기 의도를 담았겠죠. 자, 그래서 그 내용이 바로 여기에 들어가 있어요. 착어라고 해가지고요. 자, 글쓴이가 이 글을 쓰면, 이 시를 지으면서 거기에 이런 의도를 담아서 이 시를 썼다, 이걸 미리 밝히는 부분이에요. 그 여러분들이 해석을 할 때는 여기에 맞춰가지고 여러분들이 해석이 돼야 되겠죠. 자, 그래서 자, 보시면 착어의 내용입니다. 기다림이 없는 사랑이 있으랴, 희망이 있는 한, 희망을 잊게 한 절망이 있는 한, 내 가파른 삶이 무엇인가를 기다리게 한대요. 자, 그래서 비록 지금은 힘들고 절망이지만 그 속에서도 뭐야? 뭔가를 기다린단 말이야. 자, 그때 기다림의 대상은 바로 네모친 민주주의가 될 수도 있고요. 자유민주주의. 자, 그리고 자유가 될 수도 있고, 또는 평화가 될 수도 있고요. 또는 내가 사랑하는 어떤 연인, 연인과의 숨결 더운 사랑이 될 수도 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작품 너를 기다림의 너는 뭐로도 해석이 가능한 거야. 자, 이게 사랑, 사랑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지만, 자, 이게 민주가 될 수도 있고, 자유가 될 수도 있고, 평화도 될 수 있다는 뜻이야. 이렇게 넓게 해석을 해야 된다는 얘기겠죠. 자, 그리고, 자, 이 밑에 보면 이 늙은 낱말들 앞에 기다리기만 하는 삶은 초조하다고 얘기하면서 기다림은 삶을 녹슬게 한대요. 자, 그리고 두부장사 또 채소의 트럭, 트럭을 끌고 나와서 채소를 파는 어떤 사람의 어떤 목소리나, 자, 갓 태어난 아이의 울음소리. 자, 이런 것들이 결국 어떻게 다 뭐에게 우리 주변에 있는 것들이고, 바로 이것들이 나의 이런 걸 기다리게 하고, 그리고 이것이 나의 삶을 물들게 할 거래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그냥 있는 그대로 해석할 수도 있지만, 바로 이 작가의 어떤 착어, 여기에 주목해서 여러분들이 이 작품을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너, 너를 기다리는 동안 이렇게 있잖아요. 자, 그러면 너는 누가 될 수도 있다고요? 사랑하는 연인이 될 수도 있고, 자유가 될 수도 있고, 민주주의 내지는 평화가 될 수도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근데 여기 전체적으로 우리는 일단 이 중에 뭐죠? 물어보자고요. 그 시 자체만, 시대적 배경을 빼놓고 나서 그냥 본다면, 자, 어떤 내가 기다리는 사람은 사랑하는 어떤 사람이 될 거야, 지금. 자, 그래서 내가 먼저 너가 오기로 한 그 자리에 가서 내가 미리 가서 너를 기다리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너는 기다림의 대상, 내가 기다리는 대상이고, 바로 여기서 기다림의 주체는 누가 되는 거예요? 내가 되는 거죠. 내가 기다리는 거니까. 자, 그러면서 다가오는 모든 발자국은, 자, 발자국 소리죠. 정확히는 발자국 소리는 내 가슴에 쿵쿵거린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쿵쿵거리는 것은 바로 뭐 때문에 가슴이 쿵쿵거린다 거리는 이 박동 소리로 연결돼 가지고 자, 하나는 이 쿵쿵 울리는 발자국 소리도 되겠지만, 자, 하나는 발자국 소리의 의미도 있지만, 내가 지금 어떻게, 너무 어떻게 그 사람을 보고 싶고 너무 설레는 거야. 기대감이 너무 크기 때문에 가슴이 쿵쿵거린다는 이 박동 소리의 의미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에 보시면 니은 다, 현재형 어미를 사용했네요. 이걸 통해 어떤, 자, 아랫부분에 보셔도 여기 계속 나오죠? 자, 온다, 안다. 여기 각각의 니은 다가 쓰였으니까. 자, 이렇게 동일한 어미를 반복하면 운율이 형성이 되기도 하고, 자, 지금 막 어떤 사건이 진행되는 것처럼 보여지니까, 자, 현장감도 줄 수가 있겠네요. 자, 바스락거리는 나뭇잎 하나도 다 내게 온다고 그랬으니까, 자, 화자는 지금 이 소, 바스락거리는 아주 작은 소리에도 되게 민감하게 누구의 발자국 소리로 들리는 거야? 내가 기다리는 너의 발자국 소리로 들릴 수가 있다고 보고 있네. 자, 기다려본 적이 있는 사람은 안다 그랬어요. 자, 내가 나뿐만 아니라 기다려본 사람들은 누구나 알 거야 이러니까. 자, 이것을 우린 뭐라? 동병, 상련. 자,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끼리 서로 연민하거나, 자, 그 처지를 이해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세상에서 기다리는 일처럼 가슴이 애리는 일. 애리라는 말이 뭐야? 가슴이 아픈 일이 있을까 그랬으니까. 이거만큼 가슴 아픈 일은 없어. 이거 강조하는 거죠. 자, 이거 당연한 걸 물어보고 있네요. 자, 설의적 표현입니다. 자, 네가 오기로 한 그 자리, 내가 미리 와 있는 이곳에서 문을 열고 들어오는 모든 사람이 너였다가, 자, 너라는 확신이 있었어. 자, 문이 열릴 때마다 너였다가, 너였다가, 너일 것이었다가 그랬습니다. 자, 왠지 조금씩 그 확신은 약화가 되네요. 왜? 계속 들어오는 사람이 다른 사람이야. 내가 기다린 사람이 아니란 말이야. 자, 다시 문이 닫혀버리고 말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 문이 닫힌다는 의미는 결국 너는 왔나요? 안 왔나요? 오지 않은 거죠? 자, 바로 이걸 확인하고 실망하고 아쉬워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럼 화자의 정서는 바뀌고 있죠. 처음에는 너가 온다는 확신이 있었지만 그것은 뭐로 바뀌어버렸어? 나중에 문이 닫히고 나서 너는 오지 않고, 자, 실망과 아쉬움이 더 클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내용이 조금 바뀌는데요. 자, 사랑하는 이여. 자, 이때 사랑하는 사람, 여기 직접, 자, 이 문맥, 시 전체 문맥으로 봤을 때 바로 너는 사랑하는 사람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부름의 형태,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한다? 자, 돈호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자, 오지 않는 너를 기다리며 마침내 나는 너에게 간다 그랬어. 기다린다는 것은 나는 내 제자리에 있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반대로 너를, 너에게 간다는 것은 나는 제자리에 있는 게 아니라 움직이고 너를 향해 가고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이 문장이 서로 간에 모순이 되죠? 자, 이렇게 서로 모순이 되는 두 개의 이런 문장 또는 이런 형식을 우리는 뭐라 한다? 역설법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자, 그래서 이렇게 역설법을 쓰는 부분이 그 아랫부분에 보시면 분홍색으로 제가 지금 세 군데를 이렇게 체크를 해놨을 겁니다. 자, 너를 기다리는 동안 나도 가고 있다 이 부분과 마지막 행에 너를 기다리는 동안 나는 너에게 가고 있다. 자, 동일하게 아, 여기도 뭐야? 역설법이 되겠죠. 자, 역설법을 통해서 화자는 자신의 만남에 대한, 그러니까 너를 만나겠다는 의지를 강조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마지막 내용 정리. 아주 먼 데서 <clears throat> 나는 너에게 가고 있대요. 자, 그럼 나와 너의 거리는 가까운 거야, 먼 거야? 멀어요. 그것도 아주 멀다고 표현했어요. 자, 그리고 또 아주 뭐 오랜 세월을 다해서 너는 지금 오고 있다고 했으니까 시간적으로도 나와 너가 만나기 위해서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얘기죠. 이걸 아주라는 이렇게 부사어를 붙여놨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아주 먼 데서 지금도 천천히 오고 있는 너를, 너를 기다리는 동안 나도 가고 있어요. 비록 멀긴 하지만, 그리고 시간도 오래 걸리겠지만 언젠간 반드시 만난다는 확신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남들이 열고 들어오는 문을 통해 내 가슴에 쿵쿵거리는 모든 발자국을 따라서, 이 발자국 소리를 따라 너를 기다리는 동안 나는 너에게 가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면 내 가슴에 쿵쿵거린다는 것, 이 부분에서도 다시 의성어, 음성, 상징어를 사용하고 있네요, 지금. 자, 이걸 조금 더 쉽게 정리하면 내가 어떤 사랑하는 친구야 또는 어떤 사랑하는 사람이 약속을 잡았는데 내가 먼저 가서 얼마나 보고 싶었으면 내가 먼저 가서 기다린단 말이죠. 근데 문을 열고 그 사람이 올 거라고 문소리가 날 때마다, 자, 발자국 소리가 날 때마다 자, 문 쪽을 바라보지만 결국 그 사람은 왔어요, 안 왔어요? 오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어떻게 실망하는 거야? 아니죠. 나는 지금 언젠가 조금 더 오랜 시간이 걸리겠지만 또 먼, 좀 더 멀리서 오겠지만 언젠간 반드시 오고 있어요. 그러면 내가 가고 있다는 뜻은 뭘까요? 그럼 이 역설법에 쓰인 나도 간다는 것은 마음은, 마음은 이미 누구에게 달려가는 거야? 사랑하는 너한테 난 달려가고 있다 이 뜻이야. 마음이. 몸은 여기 있지만 벌써 마음만큼은 너에게 가고 있어. 이렇게 좀 해석하시면 되겠죠. 자, 오른쪽. 자, 심정리 볼까요? 갈래는 사, 자유 서정시면서, 자, 이게 어조. 어조라는 건 말투였잖아요. 자, 말투는, 자, 독백조에, 자, 어조, 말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제는 누군가를 기다리는 동안의 어떤 절실함과 또는 사랑하는 이에 대한 간절한 기다림의 정서도 보이네요.
자, 특징입니다. 청각적 심상과 의성어, 바로 이 음성 상징어를 통해서 기다림의 간절한 심정을 드러냈고, 처음에는 되게 소극적이었어. 그냥 기다리기만 했지만, 자, 기다리면서 난 너에게 가고 있으니까 적극적 태도로 변했다는 것. 자, 그리고 동일한 시구를 반복함으로써, 자, 이게 동일한 시구뿐만 아니라 어미, 동일한 어미도 반복했죠? 이걸 통해서 운율감을 형성하고 있다는 것. 자, 이렇게 정리하세요. 자, 전체적인 화자의 태도 변화입니다. 자, 처음에 너를 기다리는 수동적이면서 소극적인 태도를 보이고, 자, 그 다음 십삼, 십오 행으로 오면서 태도가 변했어. 자, 너를 기다리며 나는 어떻게 한다고 했어? 자, 너에게 가고 있다고 했으니까, 자, 시상이 전환이 된다. 자, 그리고, 자, 십육 행부터는 지금 어떻게 대상을 향해 다가서고 적극적인 기다림의 자세를 보이니까, 자, 능동적이며 적극적 태도로 바뀌었다. 자, 이걸 크게 정리한다면 처음에는 수동적이고 소극적이었는데 주어진 걸 그대로 받아들이고 있단 말이야. 자, 하지만 나중에 십삼, 십삼 행 이후부터는 자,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태도로 바뀌었다. 이렇게 정리하셔도 되겠어요. 자, 뒷부분 넘깁니다. 감상 맛보기 부분에 보시면요. 자, 이 작품의 나는 누구다고요? 자, 사랑하는 사람을 기다리는 사람으로 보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주제는 사랑하는 이에 대한 간절한 기다림. 자, 그리고 발자국 소리와 나뭇잎 소리를 들을 때마다 나는 어떻게 해요? 자, 간절히 기다리면서 한편으로는 초조해하죠. 왜? 내가 기다리는 너가 오지 않으니까. 자, 그리고 너는 어떤 사람? 내가 기다리는 사람으로, 바로 내가 사랑하는 사람으로. 자, 이 시, 어, 이 전체 시 안에서는 지금 사랑하는 사람으로 나와 있어. 자, 그럼 당연히 나와 너는 사랑하는 사이가 되겠죠? 자, 그러면서 이 사람을 지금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뒷부분에 넘어가시면요. 자, 정재천이란 분이 지금 시 에세이, 비평문이에요, 지금. 자, 저, 이 시, 조금 전에 그 황- 위의 작품은, 그 위에 있는 지금 작품 누구? 황지우죠? 이 황지우의 너를 기다리는 동안이라는 시를 읽고, 바로 누가? 여기는 이 비평, 비평을 쓴 이 정재천이란 분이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지금 자기 나름대로 감상을 써놨습니다. 그리고 그걸 해석을 해놨어요. 자, 본문 들어가 봅시다. 기다려본 사람은, 아니, 기다려본 사람만이 안 돼. 기다림이란, 자, 희망과 불안의 교차점이래요. 한편으로는, 어, 그 사람을 만날 수 있다는 희망도 있지만, 어, 그 사람이 오지 않는다는, 여기서 불안감도 같이 있다는 말이죠. 자, 너였다가, 너였다가는 바로, 바로 희망이 되겠고, 너가 아닌 그 기다림. 자, 자꾸 문이 다친단 말이야. 근데 너는 안 왔어. 너가 오지 않을 거라는 어떤 불안, 이 불안감과 함께 기다림은 계속되고 있고요. 그 사이에 희망과 불안이 오가며 불안은 희망을 키우고 희망은 다시 불안을 자라게 합니다. 자, 그리하여 앉아서 기다려도 마음은 이미 문 밖을 넘어 네가 오는 길목으로 마중을 나갔어요. 자, 이때 이 마음은 결국 어떻게 나도 너 또한 너에게 가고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그래서 자, 두 번째 문단. 기다림은 사랑이라고 표현했고요. 또 기다림은 희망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자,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을 기다리는 것은 또 한편으로는 그것이 희망이기 때문에 난 기다리고 있대요. 희망 때문에 기다리고 절망 때문에 또 희망을 기다리며 또 기다려요. 자, 그러면서도 기다리기만 하는 것은 초조하기만 합니다. 왜? 이것은 단순한 그러니까 수동적인 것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자, 기실, 사실 기다림은 삶을 녹슬게 해요. 기다림은 사람을 지치게 합니다. 자, 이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뭐예요? 믿음과 의지가 되겠죠. 자, 그래, 그 사람은 올 거라, 올 거라는 믿음, 확신. 자, 그리고 시인은 기다림이 수동적인 것만이 아님을 확실히 하고 있습니다. 너를 기다리는 동안 나도 너에게 가고 있다는 것. 자, 바로 이것을 뭘로 극복하는 거야? 믿음과 의지로 극복을 하는 게 되는 거죠. 자, 그렇게 우리는 만납니다. 아무리 자, 오래 걸려도 아무리 먼 데 있어도 자, 그런 적극적인 기다림과 그리고 그리움으로 우리는 다시 드디어 만나게 됩니다. 그 기다림의 대상은 연인일 수도 있고요. 자, 이건 조금 더 확대시켜놨네요. 이분은. 자, 합격 통지서가 될 수도 있고, 자, 지금 태어나는 자, 아기의 울음소리가 될 수도 있고, 그런가 하면 자, 식당 주인에게는 손님이 될 수도 있고, 또 노동자에게는 자신의 일자리가 될 수도 있고, 자, 또 더 나아가서 이 땅. 자, 지금은 언제? 천구백팔십 년대 군사 독재 상황이라면 민주, 자유, 평화. 이건 아까 작가가 미리 참, 여기 착어에서 미리 제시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 기다림이 될 수가 있다고 보고 있어요. 꼭 사람만이 기다림의 대상은 아니란 얘기야. 자, 그러기에 자, 지금 다른 작가 김지하는 타는 목마름으로 민주주의를 기다리지 않았던가 그랬으니까. 자, 이 김지하의 작품에 타는 목마름이라는 작품이 있는데 거기에 보시면 무슨 갈증을 느끼듯이 나는 민주주의를 염원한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자, 지침, 지칠 법도 하고 녹슬 법도 한데 기어이 기다리고 기다려 민주주의 만세를 외치지 않았던가 그랬고요. 자, 기다리고 싶대요. 자, 휴대전화 없이 마냥 기다려보고 싶대. 오랜만에 그녀를 그리고 희망을 민주와 평화를 진득하니 기다려보고 싶은 것. 자, 그럼 자기는 행복할 것 같다고 얘기를 해요. 어린 왕자처럼, 자, 누가? 우리 어린 왕자라는 그 소설에 보면 어떻게 여우를 기다리고 있고, 그리고 서로 간에 어떻게 서로 의미 있는 존재가 되고 싶은. 자, 그것이 다시 상식이 되는 세상을 우리는 또 기다려야 할 것 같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그 시를 이 시를 읽고 이 정재친이라는 분도 나름대로 어떤 여기에 대해서 자, 기다림의 어떤 묘미, 이야기를 좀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기다림의 어떤 의미와 가치, 이걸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일상생활에서 경험할 수 있는 사례를 들었고, 자, 더 나가서 바로 누구, 이 작가의 그 착어의 바탕을 두고서 이 기다림의 의미를 다시 정리를 했습니다. 자, 가로 이 번에 보시면, 자, 일, 가로 일 번이 먼저 이거네요. 자, 윗글의 필자가 이 시에 나타난 기다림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느냐 그랬는데, 자, 기다림은 사랑과 희망이지만 한편으로는 불안과 절망, 초조함도 줄 수가 있어. 그렇다고 우리가 포기를 하나요? 그건 아니겠죠? 자, 믿음과 의지를 가진 적극적인 기다림의 자세가 바로 그 기다리는 대상과 만날 수 있게 해준대요. 그래서 우리는 포기를 해서는 안 되고, 자, 그가 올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기다려야 되고, 자, 여기 필자의 생각에 대해서 동의 내지 다른, 어떻게 다른지 여러분들의 입장을 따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내용 정리 마치도록 할게요.